아차고, 씨. 어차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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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차고. 뭐 가기만 하면 비가 오네. 아, 이 마스터 단점이 수동이라고들 많이 하는데, 뭐 저 개인적으로는 뭐 물론 불편하긴 합니다. 이렇게 차, 차가 좀 정차되고 조금 막힐 때는 조금 불편하긴 한데, 단점만 빼고는 굉장히 좋아요. 주행 안정감도 좋고, 특히나 타 캠핑카, 뭐 C클래스, 뭐 포터 기반 캠핑카나 뭐 다른 캠핑카들의 스타렉스나 뭐 이런 캠핑카들에 비해 연비도 굉장히 좋아요. 여기 보시면 어, 백팔 점 일 리터 나오죠. 백 킬로미터 가는데 이거를 리터로 환산했을 때는 약 십이에서 십이 점 오 정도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. 연비도 좋고 주행 안정감도 좋고. 어이구, 다 왔다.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 아. 어, 안녕하세요. 여기 보시면 잘 모르시는 분들 있을 텐데 여기가 르노코리아 정식 서비스 센터입니다. 여기가. 그래서 여기서도 캠핑카 수리도 하면서 르노 차 관련해서도 그 서비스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. 뭐 엔진 오일부터 뭐 브레이크 오일 뭐 여러 가지들 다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한 번에 해결이 가능한 거죠. 우선 점검등이 떠서 왔고요.
예.
그리고 그때 말씀 한번 드렸었는데 여기서 계속 물이 새가지고.
이거 보면 알겠지. 요 유리문 확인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.
아, 그리고, 그리고요.
창문.
이거 짜잘짜잘한데 이거, 이거 해결을 안 되나요? 이게 여기가 다 떨어져 가지고 벽면이 되게.
이거 오일 언제 가셨어요?
교환 안 하신 분은
전주인이 만 팔천에 교환하셨고 제가 지금 한 이만 오천 탔거든요.
오일 교환할 때가 됐군요. 그래서 그 후에는 안 했죠?
네, 그 이후는 안 했어요.
오일 교환하셔야 되겠네.
이것도 한번, 이것도 한번 봐도 돼요?
네네. 이게 안에가 다 떨어져서 계속 덜렁덜렁 거리고, 그리고 이, 이거 또 하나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? 이게 떨어, 떨어져 버렸어요.
수대. 그 볼트 없는데?
볼트 빠졌는데?
아니, 볼트가 있었는데, 있어요, 여기.
아, 거기 있네.
네.
저기. 록타이트 살짝 해갖고 잡으면 돼.
제가 이 르노를 선택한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이 에이에스하고 이 동시에 이 모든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게 가장 컸어요. 이게 캠핑카가 저는 가장 중요한 게 에이에스라고 생각했고 사후 관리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월든은 이 모든 게 한 곳에서 해결이 가능하고, 그리고 서비스도 굉장히 좋은 편인 것 같아요. 특히 여기 대표님이 굉장히 마인드가 굉장히 좋으세요. 이 캠핑카 시장에 대한, 알브이 시장에 대한 굉장한 자부심도 갖고 계시고, 고객들한테 먼저 다가가려고 하는 마인드도 너무 좋으시고, 무엇보다 제일 좋았던 건 카페, 이 알빈 카페 카페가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고, 특히나 이 대표님이 워낙 활동을 많이 하시고 소비자들하고 소통을 원활히 하시기 때문에 고객하고 커뮤니케이션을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, 그래서, 그래서 그 이 월든 유저분들이 굉장히 충성도가 높은 느낌이에요. 그래서 월든을 사야겠다라는 마음을 가장 크게 먹었던 게 요거예요. 에이에스, 대표님의 마인드, 커뮤니케이션이 활, 카페 활성화가 돼 있다. 참 외관이 참 이뻐요, 이뻐. 이런 로고 자체도 이쁘고, 그리고 저 데칼도 이쁘고, 뭐 요즘에는 스텔스가 유행이라고 해서 이런 로고나 데칼 이런 거 다 없애는 추세긴 한데, 저는 그래도 이렇게 데칼 있는 게 훨씬 이쁜 것 같아요. 이뻐, 이뻐, 이뻐. 이런 가구들의 디자인이 이쁜 거, 이런 라운드형 아주 곡선을 잘 뺐죠. 아주 이렇게 그냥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이쁘다.
이 코킹을 다시 했어요. 물 새는 거를.
음,
네, 그렇게 됐고, 그리고 얘네들 이 덜그럭거리는 거는 이 핀을 바꿔버렸어요, 다.
네. 아, 네네.
핀 바꾸고 속에 접착되는 그 캡도 있어요.
음, 네네.
한 두 방울 딱. 그리고 저거는 아까 얘기한 그거, 그 볼트를 저걸 채워놨어요. 그 본드로 해가지고.
아, 네. 감사합니다.
그리고 엔진오일, 그 경고등 뜨는 거 엔진오일 교환 주기가 돼서 뜬 거예요.
네. 아, 그거 없어졌어요?
예, 오일, 예. 그리고 공기압도 좀 작아서 다시 다 놓고.
아, 네. 공기압은 대- 얼마 정도가 돼야 돼요?
저희 같은 경우는 이 캠핑카는 무게 때문에 보통 육십사 정도는 예.
네. 육십사? 으이씨, 감사합니다.
예?
네, 고생하셨습니다. 역시 서비스는 되게 친절하시고 만족스럽게 잘 된 것 같아요. 타 캠핑카, 르노, 마스터 캠핑카 혹은 마스터를 갖고 있으신 분도 여기서 일반 정비를 보실 수 있다. 모르신 분들이 많아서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습니다. 가볼게요. 다음에 좋은 여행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따봉! 감사합니다.